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 깨닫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생애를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하면서 왜 출가를 하셨는지 하는 부분은 여러 차례 설명이 되었습니다. 바로 생사윤회를 해탈한다. 그런데 그것을 궁극적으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할 때 깨닫는다 그러거든요. 깨달음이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은 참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일도 많고 좋은 것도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불교적으로 고해야 이렇게 이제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해두고 보는 입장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면은 참 세상은 아름답고 멋있고 참 그야말로 좋은 거죠. 그런데 그렇게 좋은 세상이 자기가 안고 있는 어떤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 상황이 전개되면서 점차 이그러져 간다는 데 이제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그 절박한 상황에 봉착했을 때 세상의 그 좋은 것들도 좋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와 같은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출가를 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출가의 목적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은 생사윤회에 대한 해탈이요 깨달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출가를 했건 아니면은 또 일반 생활을 하면서 재가불자로서 공부를 하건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그 단계에 넘어갈 수 있느냐, 들어갈 수 있느냐, 그 경지를 내 것으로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항상 바라는 바이고 그런 것이죠. 그러한 것에 대해서 몇 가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우선 풀어보고자 합니다. 중국의 그 열자라고 하는 책이 있죠. 열자. 그 열자는 철학자이기도 하면서 또 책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 열자라고 하는 책에 황제 편이 있는데 이 황제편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열자라고 하는 이 철학자에게 윤생이라고 하는 제자가 있습니다. 이 윤생이라고 하는 제자는 열자 밑에 이제 그 제자로 들어와서 공부를 하는데 세상에 이름난 스승이니까, 뛰어난 선생님이니까 그분을 모시고 있으면 뭔가 자기가 이제까지 몰랐던 새로운 것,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리라 생각하고 그 밑에 들어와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한다는 것이 항상 그 스승인 열자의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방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식사도 지어드리고 이런 생활을 하는데, 이 생활이 1년여가 지나도록 한마디도 가르쳐 주질 않는 거죠. 뿐만 아니라 자기가 보기에 세상에서 그렇게 그 추앙받는 스승 열자의 모습도 다른 사람과 별 차이가 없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의아심도 들고 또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스승인 열자에게 질문을 하게 되죠. 저는 선생님께서 아주 큰 깨우침에 이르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선생님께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도 안 하셨을 뿐더러 또 제가 보기에도 큰 깨우침에 이르렀다고 하는 그런 특별한 분의 모습이라기보다는 너무나 세속적인 모습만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열자가, 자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내가 지나온 일을 좀 설명을 해주겠다. 들어봐라. 열자는 스승 호구자 밑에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바로 스승인 호구자를 모시고 있을 때 자기가 경험한 부분을 제자인 윤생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우리 스승님 호구자 스승님의 시중을 들기 시작해서 3년 만에 내 마음은 옳고 그름에 대해서 감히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 따라서 나의 입도 감히 이로움과 해로움 같은 것을 따지지 않게 되었지. 그때야 스승님께서는 비로소 나를 한번 힐끗 돌아보셨다. 자, 3년 만에 한번 스승님께서 제자 열자를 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수행을 해서 5년이 지났을 때 내 마음은 다시 옳고 그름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다. 자, 앞부분에 옳고 그름을 생각지 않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3년 만에. 그런데 다시 5년째 되었을 때는 옳고 그름을 다시 생각하게 됐답니다. 그러면은 이 옳고 그름이 과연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 이런 문제가 이제 여기에 대두하게 되는데, 따라서 나의 입도 이로움과 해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하였지. 그때 스승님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지.
앞부분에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지 않게 되었을 때 한번 힐끗 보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옳고 그름을 생각하고 이로움과 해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때 스승님께서는 웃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3년 전 그 경지와 지금 부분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7년이 지났을 때 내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어와도 나는 이미 옳고 그름의 구별이 없게 되었지. 다시 또 돌아갑니다. 따라서 입에서 뭐라고 말하더라도 이미 이로움과 해로움의 구별이 없어졌지. 처음으로 선생님께서는 나를 불러서 자리를 나란히 하고 앉으셨지. 9년이 지난 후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어와도 누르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따라서 입이 말하는 대로 내버려 두었지. 옳고 그름과 이로움과 해로움을 알지 못함은 물론 그것이 마음인지 마음이 아닌지 아니면 그 다른 무엇인지도 몰랐네. 그리고 호구자 선생님이 나의 스승인지 아닌지도 모르게 되었지. 모든 것이 똑같아서 다른 것이 하나도 없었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을 불교식으로 좀 바꿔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그 수행을 할 때 보통 신해행정 네 단계를 거쳐야 된다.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이제 들으셨을 겁니다. 단계적으로 믿음이라고 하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안다고 하는 해의 단계가 있고, 행의 단계가 있고, 증의 단계가 있다. 증득한다. 실천의 단계와 증득의 단계. 이 부분을 아까 이야기했던 3년, 5년, 7년, 9년으로 대치를 시켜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근데 사실 신해행정이라고 그렇게 네 단계로 설명을 하지만은 신이라고 하는 단계를 이해하는 것이 각양각색이고 또 해도 마찬가지고 행도 마찬가지고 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참 언어로 설명한다는 자체가 이 공부를 해 들어갈수록 말한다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설명한다는 것이 점차 참 어려워지는데, 그러나 어쨌든 말로써 우리가 설명하고 말로써 또 전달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그런 단계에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해보도록 하죠. 열자가 3년 만에 도달을 했던 것은 바로 신이었다, 믿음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생님의 언어 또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옳으냐 그러냐 하는 그 내가 밖에서 가지고 있던 시각, 이게 잘 안 없어지죠. 자기가 이제까지 배웠던 것, 경험했던 것에 비추어서 자꾸 보는 겁니다. 바로 윤생이 열자를 바라볼 때 일반적인 사람과 다른 것이 없다고 보는 그 견해가 윤생의 견해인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3년 만에 비로소 사라져버리는 단계, 그것이 신의 단계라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참 신이라고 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불교적인 입장에서는 어렵습니다. 이 바로 옳고 그름을 벗어버린 진정한 믿음에 이르기 전에 자기가 무언가를 헤아리고 따지고 하는 것은 자기 계산에 자기가 자꾸 빠지게 되고, 따라서 거기에서 공부가 진전이 되지 않고 끝나버리는 경우들도 대단히 많다는 겁니다. 그때 호구자 선생이 열자를 한번 힐끗 봤다, 그렇게 표현되고 있죠. 그럼 호구자 선생은 눈을 가리고 다녔거나 아니면은 열자만 보면은 고개를 돌렸거나 그랬다는 뜻이 여기서는 아니죠. 거기에서는 분명 이 열자가 스승인 호구자 선생의 그 진정한 눈빛을 처음으로 보게 됐다. 다시 말해서 진실한 세계를 얼핏 한번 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호구자 선생이 봐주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열자가 스승 호구자의 눈빛을, 진실의 세계를 비로소 얼핏 한번 볼 수 있다는 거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 회사나 아니면은 한 마을에 오랫동안 살면서 오고 가면서도 정말로 어떤 그 사람이 진정으로 이해되고 마음이 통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면은 아무리 눈이 마주쳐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사람이 어떤지 알지를 못하죠. 그러다가 정말로 좋아지고 정말로 통하게 됐을 때는 눈 한 번만 찡긋해도 마음이 환해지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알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그와 같은 단계, 이것을 불교적인 입장에서는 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맹목적으로 무조건 그냥 따르는 입장이 아닌 자기의 경지가 그와 같이 된 것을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대승기신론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대단히 참 그 경지가 심오해집니다만은 여기서는 거기까지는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년 뒤에 그 열자가 도달한 것은 두 번째 해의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게 됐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된 거죠. 3년 만에 그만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의 입장을 버린 것이고, 5년 만에 다시 옳고 그름을 생각하게 되는 것은 이제 진정한 진리라든지 진실의 세계라든지 또 그것이 진실의 세계 아닌 다른 세계라든지 하는 것을 가리게 되는 어떤 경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상을 보는 그와 같은 단계가 해의 단계라는 것이죠. 아, 이것은 내 환상으로 만든 것이로구나. 이거는 환상을 벗어났을 때 보이는 세계로구나 하는 것이 그때 비로소 구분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옳고 그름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이롭고 저렇게 하면 해롭다는 것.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됐다. 그때 스승 호구냐는 열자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셨다는 거죠. 아, 그래. 내가 이제 비로소 속된 것을 벗어버렸구나. 이제 비로소 아직 뭐 경지가 끝난 건 아니지만은 비로소 내가 들어오기 시작했구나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아마도 이제 행의 단계가 될 텐데, 7년 만에 도달했을 때 이때는 또 뭐 어떤 것도 생각지 않게 된 그런 단계가 되는데, 이 행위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뭔가를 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억지로 뭘 한다든지 억지로 뭘 하게 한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러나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행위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가지는 것, 이런 단계로 보면은 좀 이해가 빠를 겁니다. 우리가 항상 행 그러면은 아, 실천을 해야 된다. 마음에 안 들지만 억지로 지켜야 된다. 또 계율을 지켜야 된다라든지 혹은 뭐 이런 것, 인욕행 그러면 참는다라고 생각하고, 그래 마음에 안 들지만 억지로 참자. 이거 참다 보면 자기 병이 들어버리죠. 인욕이라고 하는 자체가 결국은 병에서 벗어나기 위한 건데 또 하나의 병을 만든단 말이죠. 그래서 억지로 참는 이 단계가 아니라 세 번째 단계는 그렇게 되어지는 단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수월할 겁니다. 제가 출가한 지 얼마 안 돼서 그 스승님을 모시고 있을 때, 그때 마침 그 유학자 한 분이 그 절에 와 계셨어요. 수행하신다고. 굉장히 연세가 많으셨던 분인데, 그래서 이분은 공자님, 맹자님의 그 사상에 심취해서 뭐 항상 그 오나가나 그 말씀을 하시고, 심지어 또 이제 출가한 저에게도 젊으니까 당신은 연세가 많으시고 하니까 가르쳐주고 싶어서인지 어째서인지 하여튼 계속 만나기만 하면 뭐 공자님 말씀에 뭐 등등이란 말이에요. 물론 뭐 그 정도는 저도 밖에서 대학이니 이런 거 다 봤기 때문에 다 아는 얘기죠. 근데 시종일관 그 따라다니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때마다 아, 저에게는 지금 그런 것이 관심 밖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이분은 그걸 안타깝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그 법당을 그 걸려라 가지고 이제 청소를 하고 있는데 거기까지 쫓아와서 또 아, 공자님께서 뭐 이렇게 하셨는데 말씀하시길래 아, 이거 계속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싶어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저에게는 공자님 말씀이건 맹자님 말씀이건 바로 이 법당을 닦을 수 있는 걸레만도 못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양반이 그냥 화가 잔뜩 나서 처소로 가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도량 청소를 끝내고 그때 이제 밤이 깊어서 그 은사스님 시중을 드나고 이제 차를 다려드리고 있었는데, 먹을 갈다가 차를 다리고 있었는데, 그때까지도 분을 못 삭이고 이 영감님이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은사스님께 따지는 거죠. 아, 큰 스님, 제가 좀 따질 일이 있습니다. 아니, 아까 저 젊은 스님이 말이지, 공자님 맹자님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하니까, 공자님을 걸레보다 못하다 그러니 세상에 이렇게 아무리 스님들이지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느냐. 이제 스승님께서 그 말씀이 무슨 얘기인지를 짐작하시고는 저를 보고는 씩 한번 웃으시더라고요. 그러시더니, 그러면 내가 그 노인장께 묻겠소. 보아하니 여기 와서 한두 달 지나면서 계속 공자님 맹자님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대단히 그 공자님 맹자님과 친한 모양인데 내가 한 가지 물을 테니까 답해 보시오. 얼마든지 답을 하겠다 이거요. 그러자 우리 스승님 말씀은 전혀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것과는 질문이 다르죠. 지금 나로서는 공자님 맹자님 어디가 있는지를 모르겠는데 당신 어디가 있는지 아시오? 그랬더니 이 영감님이 얼굴이 붉어지더니 아무 말씀도 못하시고는 처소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관행적으로 뭘 한다고 생각하고 막 떠들고 분별하고 하는 단계와 우리가 지금 수행을 해가면서 또 불교 공부를 해가면서 이야기하는 그 단계는 상당한 그 차이가 있음을 이제 그 이와 같은 일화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스승과 자기와 구분이 없어진 단계, 열자와 호구자와 구분이 없어진 단계를 이야기를 하게 되죠. 바로 이것이 이제 정의 단계인데, 결국 우리가 깨달음이다 진리다라고 앞에 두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별개의 부분, 나와 그것과는 별개의 부분으로 지금 대립하고 있는 입장이죠. 진리를 생각하는 내가 있고 나에게 생각되어지고 있는 진리가 있단 말이죠. 이것을 넘어서 버린 것을 우리가 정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단계가 됐을 때 이제 우리가 흔히 깨달았다, 깨달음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단계를 거치면서 우리가 그 경지에 들어간다 하는 것을 이 시간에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와 같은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지는 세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